한강에 화려한 불꽃놀이, 서울 경찰은 박서진의 특별 이벤트를 지키기 위해 총출동. 수천 명의 팬들은 열렬한 사랑을 표현하며 외쳤다. 우리는 항상 그를 응원합니다. 최근 서울 한강에서 열린 박서진의 특별 이벤트는 수천 명의 팬들과 언론의 주목을 받으며 큰 성공을 거두었다. 이 행사는 그 규모와 화려함을 넘어 박서진과 그의 팬들 간의 깊은 유대감을 드러내는 중요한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팬들은 박서진의 업적을 축하하고 그에게 보내는 뜨거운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으며 이를 통해 팬들과 가수 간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확인할 수 있었다. 행사 당일, 그곳은 화려한 조명과 불꽃놀이, 그리고 박서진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으로 가득 찼다. 화려한 불꽃놀이와 조명 파티, 팬들의 열정이 빛나는 순간. 박서진의 특별 이벤트는 화려한 조명과 불꽃놀이로 시작되었다. 서울 한강의 밤하늘을 수놓은 불꽃놀이가 펼쳐졌을 때 수천 명의 팬들은 그 아름다운 장면에 매료되었으며 박서진에게 보내는 감사의 마음을 고백했다. 팬들이 준비한 엘이디 조명과 화려한 조명탄은 마치 박서진을 위한 무대처럼 빛을 발하며 행사장을 환하게 밝혔다. 이곳은 그저 빛나는 공간이 아닌 박서진과 팬들이 함께 만든 특별한 순간이었고 그 누구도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남을 것이다. 불꽃놀이가 터지자마자 하늘을 수놓은 빛들은 마치 박서진의 음악을 닮은 듯 감동적이고 웅장했다. 팬들은 불꽃놀이를 보며 박서진과의 특별한 순간을 공유했고 그의 음악과 팬들의 애정이 결합되어 놀라운 에너지를 만들어냈다. 팬들은 박서진의 음악을 통해 많은 힘을 얻었으며 이번 이벤트는 그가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대한 의지를 더욱 확고히 다지는 계기가 되었다. 박서진의 감격적인 감사 인사와 팬들의 뜨거운 반응. 이날 행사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는 박서진의 감격적인 감사 인사였다. 그는 무대에 올라 팬들을 향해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을 줄은 몰랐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으며 활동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라며 눈물을 참지 못했다. 박서진의 목소리는 떨리면서도 팬들에게 보낸 감사의 말은 그 누구도 쉽게 잊을 수 없는 진심 어린 메시지였다. 그는 오늘 이 자리가 없었으면 제 인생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할 수 없었을 것이라며 팬들의 사랑에 대한 감동을 표했다. 그의 말은 단순히 감사의 인사를 넘어서 팬들과의 소중한 관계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에서 나온 것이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인사를 들으며 더욱 뜨겁게 응원했고 박서진을 향한 사랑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하게 표출되었다. 경찰의 협력과 안전관리, 수천 명의 팬들을 위한 노력. 박서진의 특별 이벤트가 열리면서 수천 명의 팬들이 한곳에 모였고 이는 자연스럽게 혼잡한 상황을 만들어냈다.
특히 행사 규모가 커지면서 팬들이 몰린 구역은 다소 복잡하고 혼잡했다. 이를 대비하기 위해 서울 경찰은 행사 현장에 대규모 인력을 배치하고 팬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했다. 경찰은 행사장에서 팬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질서를 유지하고 행사 진행에 차질이 없도록 철저하게 관리했다. 경찰은 행사 장소 곳곳에 배치되어 군중을 관리하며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응급의료팀과 협력하여 안전한 환경을 조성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행사 중 불미스러운 사건 없이 모든 팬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었다. 경찰은 팬들이 행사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여 이번 행사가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했다. 팬들의 헌신적인 참여와 사랑, 박서진을 위한 특별한 순간. 박서진의 팬들은 이번 행사에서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확실히 보여주었다. 팬들은 박서진을 위한 이 특별한 순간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노력했다. 그들은 시간과 비용을 아끼지 않고 이벤트를 준비했으며 현장에 모인 모든 팬들이 함께 협력해 이 특별한 날을 만들었다. 박서진을 향한 그들의 헌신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었다. 팬들은 박서진과 함께하며 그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깊은 애정을 느꼈다. 또한 팬들은 행사 중 박서진의 무대에서 소중한 순간들을 함께 나누며 그와의 추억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 박서진이 무대에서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할 때마다 팬들은 환호와 박수로 그를 응원하며 뜨거운 사랑을 표현했다. 이번 행사에서 팬들의 목소리와 열정은 단지 박서진을 향한 응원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을 지지하고 사랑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보여주었다. 특별한 순간의 의미, 박서진과 팬들이 함께 만든 추억. 박서진의 특별 이벤트는 단순한 팬미팅을 넘어 그와 팬들 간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중요한 자리였다. 그날 팬들과 박서진은 서로의 마음을 나누었고 그들의 애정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특별한 순간으로 남을 것이다. 불꽃놀이와 화려한 조명 파티는 이 행사의 장식일 뿐 가장 중요한 것은 박서진과 그의 팬들 간의 진심 어린 소통이었다. 팬들은 박서진의 음악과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공유하며 그가 어떤 가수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다. 박서진은 팬들에게 자신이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들의 사랑과 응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다. 그는 이번 이벤트가 그에게 얼마나 소중한 의미를 지닌 순간이었는지를 고백하며 여러분이 있어서 제가 여기에 있을 수 있고 앞으로도 더 나은 음악을 만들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 말은 박서진이 팬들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들과의 관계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잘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행사 후의 여운, 팬들과 박서진의 지속적인 관계. 이번 박서진의 특별 이벤트는 그 자체로 한 시대의 상징이 되었다. 박서진과 팬들은 이번 행사를 통해 서로의 관계를 더욱 강화했으며 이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이다. 박서진은 이번 행사를 계기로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이 느끼게 되었고 팬들은 그를 향한 사랑을 더욱 강하게 표현했다. 그들의 관계는 단순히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서 서로를 이해하고 응원하는 깊은 유대감을 바탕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앞으로도 박서진은 팬들과 함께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할 것이다. 팬들은 박서진의 음악을 계속해서 지지하고 그가 펼칠 새로운 도전들을 응원할 것이다. 이번 이벤트가 팬들에게 남긴 감동과 열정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이 행사는 박서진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낸 특별한 순간으로 그들의 관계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빛을 발할 것이다.